안녕하십니까. 제3회 아이디어톤에서 크림슨의 브레인 활성화 및 고도화 방안을 제시하게 된 팀 CBA입니다. 저희는 주제 이해, 원인 분석, 개선 방안 수립, 확장 및 활용 가능성 확인 단계로 아이디어톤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먼저 팀 CBA에 대해서 소개한 후 저희의 주제인 크림슨 브레인을 분석한 결과, 그리고 활성화 방안 및 실행 계획 전략, 기대 효과, 위험 대비 계획 순서대로 저희 아이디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크림슨 브레인 산하 학회 코코 학회원들로 이루어져 있는 팀으로 팀장 신정아, 팀원으로는 박주연, 박의성, 조상현, 공지원 학우로 CBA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회 코코에서 크림슨 브레인 활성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지원한 팀이기에 팀명을 Coco Brain Ace로 하게 되었고, 아래 QR코드는 저희가 아이디어톤을 진행하면서 모든 아이디어와 회의 등 모든 것들을 기록한 노션 페이지입니다. 각 팀원들은 이와 같이 모두 고르게 업무들을 수행했으며 주제 연구뿐만 아니라 발표 자료도 함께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QR코드로 접속한 저희의 노션 페이지 모습입니다. 저희는 모두 다 같이 참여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토론하는 형식의 회의를 총 5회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분석한 크림슨 브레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총 두 가지의 분석법으로 크림슨 브레인을 분석하였는데, 첫 번째로는 SWOT 분석입니다. 장점, 약점, 기회, 위기의 네 가지 항목을 나눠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크림슨 브레인의 장점. 장점은 32개 학과 중 17개의 학과가 참여하여 약 53%의 높은 학과 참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재학생 5,815명 중 450명의 학회원으로 약 8%의 높은 학생 참여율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분야의 학회가 존재합니다. 반면 크림슨 브레인 및 산하 학회의 홍보가 부족하고 크림슨 브레인의 가이드라인이 부족합니다. 학회가 연구할 수 있는 연구 진입 장벽이 높으며 크림슨 브레인의 총괄 부서 인력이 부족하다고 분석하였습니다. 크림슨 브레인에게는 세종시가 추진하고 있는 5대 먹거리 산업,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만의 융합 연구의 가능성과 크림슨 브레인만의 우피 페이지로 발전 가능한 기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크림슨 브레인은 연구 공간 부족, 크림슨 브레인만의 전문 교육의 부재의 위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as is to be 분석법을 활용한 분석 결과입니다. As is는 현재 크림슨 브레인의 상황으로 SWOT 분석법을 통해 도출한 현재 상태를, to be는 저희가 제시한 아이디어를 통해 추구할 미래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As is의 상황을 저희는 저희의 아이디어인 융합 연구, 조직의 구체화, 마일리지 제도 도입과 같은 방안으로 to be가 되고자 합니다. 학회 간 세종시가 추진하고 있는 5대 먹거리 산업 분야로 융합 연구를 실시하는 아이디어, 크림슨 브레인의 부서를 기획총괄팀, 홍보팀, 안전팀으로 구체화하는 아이디어, 마지막으로 크림슨 브레인의 행사의 참여도를 증진시키기 위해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하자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의 구체적인 실행 계획은 뒤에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의 아이디어를 통해 저희는 크림슨 브레인의 홍보팀, 부서에서 홍보를 담당하여 홍보 문제 개선, 융합 연구를 통해 학회 간 소통 형성, 세종시 5대 먹거리 산업을 바탕으로 학회 운영 가이드라인 제작, 오픈 랩을 통해 학회의 연구 기회 제고, 크림슨 브레인의 날로 성과 공유 및 홍보 문제 개선하여 마지막으로 학회들이 직접 참여하고 운영하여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크림슨 브레인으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저희는 저희만의 인터뷰와 온라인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방법으로 앞서 말씀드린 SWOT 분석과 SES2B 분석 결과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로는 크림슨 브레인 산하 학회들의 학회장님들, 지도교수님들을 대상으로 진행하였고, 온라인 데이터들은 크림슨 브레인 페이지와 교내 및 타 대학 링크 사업들 데이터들을 참고하여 분석했습니다. 저희는 분석된 결과를 토대로 크림슨 브레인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 총 4가지 방안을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 분야별로 조를 만들어서 학회 간 융합 활동을 추진하는 학회 간 융합 연구 활동입니다. 세종시가 추구하고 있는 5대 먹거리 사업의 기회를 살려 이와 같은 주제 혹은 반도체, 바이오와 같은 주제로 1년에서 2년 동안 학회들을 그룹별로 묶어 학회 간 교류 및 융합 연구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동국대학교는 4개의 클러스터를 통해 링크 사업을 구축했으며 이처럼 크림슨 브레인 분야로 나눠 융합 연구 및 지식 교류하면 연구 실적 증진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더 나아가 주변 가족 기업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러한 미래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크림슨 브레인 조직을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현재 크림슨 브레인의 우피 페이지를 참고했을 때 부서는 오직 기획총괄팀만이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되어집니다. 따라서 저희는 기획총괄팀뿐만 아니라 홍보팀, 안전팀을 추가하여 구체화하고 각 역할을 세분화한다면 크림슨 브레인의 발전이 가속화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는 크림슨 브레인의 날을 진행하여 페스티벌 및 학술제 형태로 학회를 홍보하고 성과를 공유하는 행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학회들을 recruiting 기간 전인 3월에서 4월 중 크림슨 브레인의 날을 3일 동안 메타버스, 마지막 날은 오프라인으로도 진행하여 페스티벌 형식의 학술제를 진행하는 것을 기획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크림슨 브레인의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하여 크림슨 브레인의 날의 참여도를 증진시키고 학회를 평가하는 지표로 지정한다면 많은 학회가 크림슨 브레인 날에 참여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오픈 랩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학회가 직접 연구할 수 있는 공간인 오픈 랩을 통해 학회들이 자유롭게 연구를 실시하고 또한 주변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outreaching을 진행하여 크림슨 브레인을 활성시키고자 합니다. 학교에서는 더 이상의 공간이 없는 것으로 행정실을 통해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정문 옆 공터 혹은 농심관 정면 잔디밭을 활용해 대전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스마트 오픈랩처럼 가건물로 open lab을 설치하여 학회뿐만 아니라 가족 기업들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아이디어를 구현해 봤습니다. 저희의 네 가지 아이디어가 실현된다면 일자리 창출, 융합 연구 실적 증진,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연구 등과 같은 효과를 불러일으켜 크림슨 브레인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아이디어를 구현시킬 때 재정 부족 문제, 한정된 주제로 학회들의 지원 저조 현상, 크림슨 브레인 날 방식과 같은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재정 문제는 가족 기업을 통해 open lab 사용료를 받아 충족시키고 정부 지원을 받아 해결하고자 합니다. 또한 세종시의 5대 먹거리 사업으로 다양한 지원 및 주변 기업과의 프로젝트를 통해 학회들의 흥미를 불러일으켜 학회들의 지원을 유도할 것이며 크림슨 브레인의 날을 메타버스와 오프라인 병행하는 방식으로 다양하게 홍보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CBA 팀 아이디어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